이번엔 펀디엑스의 최근 이슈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서 실시간으로 추가 분석이나 종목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펀디엑스는 올해 하반기 들어 조용히 움직이다가 시월 중순부터 갑작스러운 수급이 들어오며 강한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이 반등의 배경엔 거시적 시장 분위기 변화와 펀디엑스 프로젝트 내부의 기술적 진전 두 가지가 크게 작용했습니다. 먼저 시장 관점에서 보면은 최근 몇 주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한 전반적인 코인 시장 회복세가 나타났죠. 에스이씨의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과 미국 금리 인상 사이클 종료 가능성 등으로 인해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살아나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알트코인 중에서도 기술 기반이 명확하거나 장기적으로 실사용 가능성이 높은 프로젝트들이 빠르게 회복하고 있는데요. 펀디엑스는 그 중에서도 실제 결제 솔루션을 제공하는 몇 안 되는 코인으로 분류되며 주목을 받은 겁니다. 펀디엑스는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포에스 결제 단말기인 엑스포에스, 그리고 crypto 기반 카드 결제 시스템을 운영 중인 프로젝트입니다. 즉, 실생활에서 코인을 사용하게 만드는 플랫폼이라는 점에서 다른 알트코인들과 차별성이 있죠. 이런 특성 때문에 실물 경제와 연결되는 이슈가 있을 때마다 펀디엑스가 다시 조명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시월 중순 이후 상승의 배경 중 하나로 알려진 것이 인도네시아, 브라질 등 신흥국 결제 시장 확대를 위한 협력 소식입니다. 엑스피오에스 단말기의 공급 계약 확대와 관련한 루머가 트위터 커뮤니티를 통해 퍼지면서 단기 수급이 급격히 몰렸고요. 그 결과 삼 개월 가까이 박스권에 갇혀있던 가격이 강하게 위로 돌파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이슈들이 실제로 프로젝트 공식 발표나 on-chain 데이터로 확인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불확실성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종종 루머에 먼저 반응하고 이후 펀더멘탈이 따라오는 구조를 보이기 때문에 지금 단계는 기대감에 반응한 일 차 상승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기대감이 이어질 수 있는지 실체 있는 발표가 뒤따를 것인지입니다. 혹시 이 구간에서 매매 중이시거나 보유 중인 포지션 대응에 고민이 있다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연락 주시면 시세 흐름과 뉴스 분석을 기반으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향후 전망 측면에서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글로벌 결제 시장 확장성, 둘째는 펀디엑스의 실사용도와 유통량 관리 정책입니다. 우선 첫 번째, 글로벌 결제 시장에 대한 부분부터 살펴보죠. 현재 펀디엑스는 아시아, 남미, 아프리카 등 신흥국 중심으로 엑스피오에스 단말기 보급을 추진 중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신용카드 보급률이 낮고 은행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일수록 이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이 빠르게 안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인도네시아나 나이지리아 같은 국가에서는 스마트폰만 있으면 결제가 가능한 펀디엑스의 모델이 매우 매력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동남아 지역의 프랜차이즈 카페 체인과의 협력 가능성도 언급되며 시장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두 번째 포인트는 펀디엑스 자체의 구조입니다. 펀디엑스는 자체적으로 토큰 소각 정책을 운영하고 있으며 실제 결제 수수료 일부를 소각하면서 시장에 유통되는 토큰 수량을 줄여나가는 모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토큰 희소성이 커진다는 의미입니다. 즉, 단순히 거래소에서 사고 파는 대상이 아니라 결제 시스템의 핵심 자원으로 기능한다는 것이고요. 이런 구조는 중장기적으로 강한 맷집 흐름이 들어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일반 투자자들이 쉽게 간과하는 포인트인데요. 혹시 이 구조가 궁금하시거나 실제 유통량과 시가총액 비율, staking 가능 여부 등을 정리해드리길 원하신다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자료 링크와 함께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론 모든 게 긍정적일 수는 없습니다. 예, 향후 체크해야 할 리스크 요인도 명확히 존재합니다. 예, 가장 대표적인 리스크는 실사용이 기대만큼 빠르게 확대되지 않을 경우입니다. 즉 단말기 보급이 지연되거나 결제 빈도수가 증가하지 않으면 시장 기대감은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펀디엑스가 장기적으로 유의미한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탈중앙화 결제 생태계를 지지할 수 있는 사용자 기반과 가맹점 확대가 필수적이죠. 예, 현재는 초기에 가까운 단계이고 수치적으로 실사용 데이터는 제한적이기 때문에 향후 몇 분기 동안의 데이터 추이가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펀디엑스는 기술적으로는 상승 전환 시도 중이고 이슈 측면에서도 긍정적 루머와 구조적 강점을 바탕으로 단기 수급이 몰렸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루머 기반의 기대 흐름이라는 점에서 공식적인 파트너십 발표나 매출 수치, on-chain 결제 횟수 증가 같은 실증적 근거가 추가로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 전까지는 단기 변동성 구간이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상승을 쫓기보다는 눌림 구간에서의 분할 접근 그리고 실시간 뉴스 체크가 중요하겠습니다. 혹시 현재 구간에서 본인의 평단 관리나 추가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최신 시세 반영한 전략 자료와 매매 대응표 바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여러분의 투자 패러다임을 바꿔줄 실질적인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급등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한 발 앞선 전략적인 매매를 원하셨던 분들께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강력한 급등 알림 시스템을 통해 내일의 급등 유망 종목과 실시간 매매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 번호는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함께 설계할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언제 진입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 뉴스를 보고 매수했는데 이미 고점이다. 빠르게 대응하고 싶은데 정보가 너무 늦게 들어온다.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정보의 시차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급등 시그널을 포착하고 전략적으로 진입 청산할 수 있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어, 단순히 유튜브에서 정보만 보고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고요. 실시간 대응 없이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실시간 급등 알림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채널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씨오아이엔 육육일일로 하루 한 번 이상 급등 예상 종목 타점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카톡 알림으로 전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놓치지 않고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죠. 두 번째, 텔레그램 실시간 채널입니다. 예, 텔레그램에서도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채널을 운영 중이며 에이아이 분석으로 필터링된 급등 시그널 종목을 텔레그램을 통해 즉시 전송합니다. 어, 특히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급등 전략 콘텐츠도 별도로 제공되며 보다 빠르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안내드리는 문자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내일 급등 예측 종목, 에이아이 전략 분석, 시장 리포트, 진입 타점을 포함한 전반적인 매매 시나리오가 매일 정리되어 발송됩니다. 단순히 급등 종목 하나만 알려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분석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가 선별한 당일 이길 강세, 예상 종목 개별 종목에 대한 진입 타점과 익절 타점 투자 심리 기반, 매수 매도 전략 시장 전체 흐름에 따른 리스크 회피 전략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직관적인 분석 자료. 실제로 저희 채널을 통해 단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사례, 뉴스가 발표되기 전 이미 대응 완료된 전략 등 다양한 성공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는 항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크를 줄여주는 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채널은 구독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실제 현업 투자자들 또한 활용 중입니다. 일부 종목은 유튜브나 트위터에 이슈가 되기도 전에 이미 매매가 종료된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은 저희는 단순히 소문을 따라가는 채널이 아닌 소문이 돌기도 전에 진입하는 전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투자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승장인데 수익은 못 보고 있다. 항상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 손실을 보고 있다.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 실시간 대응을 못해 수익 기회를 자주 놓친다. 그렇다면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경보만 보내주세요. 더 이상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직접 시장을 이끄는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 시스템에 합류하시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급등 종목 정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실시간 타점 분석 체계적인 매수 매도 플랜 제공 기초가 부족해도 따라할 수 있는 간결한 전략 전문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시나리오 제공, 하루 한 번 정리되는 전략 리포트 제공, 이 모든 서비스를 단순한 문자 하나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 부담 없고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만큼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단 한 종목만이라도 여러분께 성공적인 투자 경험을 제공한다면 그 이후의 투자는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예, 우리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독립적인 투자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지금 바로 문자 경보 보내시고 단 하루만이라도 전략적인 매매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